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목소리 작은 팀 체크고 투리 화이팅! 좋습니다. 교재로 바로 오십니다. 교재로. 이번 시간에 뭘 해야 되는지 첫 번째 중추신경계네. 그 옆에 영훈이
뇌 척수.
예, 뇌와 척수가 있네. 칠판을 잠깐 보십니다. 에이, 간단하게 뇌를 그림을 통해서 좀 살펴봐야 되니까 제일 위쪽이 교재 보면서 하신다. 송원이 여기 대뇌네.
대뇌.
뒤쪽이 그림 보면서 성민이
뒤쪽이
어? 예, 여기 소뇌네. 소뇌. 대뇌 아래쪽에 동화. 예, 간뇌가 있네. 간뇌 아래쪽에 우진이 예, 중간뇌 잘 따라오고 있고 중간뇌 아래쪽에 은민이 예, 뇌교라고 하고 있습니다.
뇌교.
뇌교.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십니다. 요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오면 돼. 뇌교 아래쪽이 뭐라고 돼 있어?
연수.
연수. 여기 잠깐 보십니다. 여기까지가 뭐야?
네.
뇌야. 그러니까 연수도 뇌야. 아래쪽이 뭐야? 이제 척수에 해당한단 말이야. 그 그림 잘 보시고 그 다음 보십니다. 그림은 다 봤고 거기 보시면은 중간뇌, 뇌교, 연수 세 개를 묶어서 뭐라고 해? 뇌줄기의 버벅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시작하시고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뇌줄기 중간뇌 뇌줄기 중간뇌 뇌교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크게 크게 외치시고 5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뇌줄기 중간뇌.
자, 여기 보시고 1번 팀부터 시작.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예, 2번 팀 시작.
뇌줄기 중간뇌 뇌교 원수.
원수. 이런 원수를 만나. 3번 팀 시작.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예, 잘했고 4번 팀 시작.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예, 5번 팀 시작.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laughs> 민영이 요즘 많이 버벅대. 6번 팀 시작.
뇌줄기 중간뇌 뇌교 연수.
맨날 버벅거리고. 자, 그래서 뇌줄기 살펴봤고 이제는 제일 뒤로 가십니다. 대뇌에 겉질이 있습니다. 속질 아니고 겉질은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네. 거기 영자가 영역 영자입니다. 감각영, 연합영, 그 다음 현이, 예, 운동영이라고 돼 있네. 감각영은 감각을 담당하는 대뇌 겉질 부분이고, 연합영은 정신작용을 하는 영역이고, 운동영은 운동 명령 전달하는 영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두 무슨 뉴런으로 돼 있어, 얘들은? 연합 뉴런입니다. 뇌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소뇌 하는 역할은 동혁이 예, 몸의 평형을 유지하고, 간내에서 하는 역할은 동화
몸의 평형 유지. 혈당량, 체온 상처.
아주 잘했고, 중간뇌 하는 역할 세환이
안구 운동, 홍채 운동.
동공반사.
예, 동공반사까지. 네. 그 다음 연수에서 하는 역할, 근호.
신경교차.
됐습니다. 거기까지만 하면 돼. 여기 보십니다. 신경교차야. 그러니까 연수에서 신경교차하기 때문에 좌뇌, 왼쪽 뇌를 다치면 어느 쪽을 못 써? 오른쪽을 못 쓰게 되는 거야. 그러면 오른쪽 뇌를 다치면 왼쪽을 못 쓰게 되고, 그게 신경교차야. 그 다음 뭐 심장박동, 호흡운동, 소화운동 다 연수의 조절받고, 연수에서 일어난 반사가 있네. 침, 그 다음 눈물, 은민이.
기침, 구토, 하품, 재채기, 딸꾹질.
예, 기침이나 구토, 하품, 재채기, 딸꾹질 다 연수에서 조절한 반사야.
굳이 신경교차를 하는 이유는 뭐예요?
신경교차가
왜 일어나니?
일어나는 거, 그건 구조적으로 그렇게 돼 있겠네. 아주 좋은 질문이야. 예. 그 다음 이제 우리 척수가 하는 역할 보시면 뇌와 말초신경의 연결이네. 척수 반사가 일어나는데 대표적인 게 우진이.
무릎 반사.
아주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성민이.
도피.
예, 회피, 도피, 피한다는 거야. 어떤 물건이 날아왔을 때 눈앞에 피하는 거고, 그 밑에 영훈이.
배변.
배변, 배뇨, 반사.
어디 하고 있는지 알아? 예, 여기 잠깐 보십니다. 배변, 배뇨 반사. 배변이 뭐야? 똥 누는 거, 오줌 누는 게 배뇨야. 그럼 배변, 배뇨 반사는 언제 일어나는 거야?
마려울 때.
소화.
마려울 때 그냥 배변, 배뇨 반사 일어나면 다 싸버리잖아. 언제 때?
힘 줬을 때.
긴장이 풀릴 때.
긴장 풀릴 화장실 갔을 때.
화장실 갔을 때.
변기 앉았을 때.
휴가. 괄약근.
갓난 아기 때만 되는 거야. 갓난 아기 때만. 여러분 나이에 배변, 배뇨 반사가 일어나면 돼, 안 돼? 안 된다. 절대 안 되는 거야. 상상도 하지 마. 그러니까 갓난
상상 금지.
너무 징그럽잖아.
아, 상상해.
그러니까 애들은 봐봐. 기저귀에 그냥 싸버리잖아. 그게 배변, 배뇨 반사야. 근데 여러분들은 교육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 화장실 간단 말이야.
참아요.
그러니까 배변, 배뇨 반사는 간단한 애기 때 일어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척수 반사까지 일어났고, 두 번째 봅니다. 오른쪽 위에 자극과 반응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의식적인 반응이 있고 무의식적인 반응이 있네. 무의식적인 반응을 성범이 반사라고 합니다. 다시 의식적인 반응으로 갑니다. 대뇌 옆에 은민이. 예, 의지야. 여기 잠깐 보신다. 이제 의식적인 반응은 뭐냐면 대뇌의 지배를 받는 거야. 내 의지대로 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예쁜 여자나 멋진 남자를 봤어. 그러면 이제 나이 연령대별로 행동이 달라진다 그랬잖아. 10대는 뭐만 움직인다 그래서? 눈만 움직인다.
이렇게 진짜로 20대는 예, 목이 움직여.
목.
20대는 멋진 남자나 예쁜 여자가 하면 이렇게 목만 이렇게 움직여. 30대는 이렇게 몸이 움직여. 그럼 투리는 물어볼게. 5, 4, 한 글자로 해야 돼.
알고 있는 날씨.
5, 4, 예, 발. 따라가지. 우진이? 네. 5, 4, 3.
왜?
아, 빨리 빨리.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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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은 했잖아.
귀가 눈이 먹 귀.
다시. 5,
아, 귀가 딱.
<laughs> 귀가 움직이라. 예. 은민이? 5. 아, 입.
No.
예, 입. 동혁이. 5, 4, 폰, 폰.
폰.
오, 좋네. 폰. 재준이? 5, 4, 3, 했잖아.
입.
4, 2. 영훈이? 5, 4, 3,
몸일 혀는 왜 따라가?
동아? 코. 민혁이? 5, 4, 3.
코에
아, 다. 오, 다 좋네, 다.
다 움직여요.
손이 다 움직입니다. 다. 성민이?
몸에 몸.
5, 4, 폰 했어, 폰.
손, 손.
아, 손. 제가 원하는 거.
몸.
몸 말고.
맘.
와.
와.
마음이 움직여. 마음. 오, 잘했어.
그러면 막.
이렇게 해서 대뇌 의지로 일어나는 반응이 의식적인 반응이야. 그런데 무의식적인 반사잖아. 두 가지 있습니다. 조건 반사 밑에 세 글자로 여진이.
무조건 반사.
정신 차리고. 아직 술이 덜 깬 것 같아 진짜. 어제 MT의 여파가 큰 것 같던데. 조건 반사 후천적입니다. 무조건 반사. 송은이.
선천적.
예, 선천적이야. 따로 술 먹은 것 같아 목소리가. MT는 안 갔는데. 자, 조건 반사는 후천적이야. 그러니까 학습이나 경험이 필요합니다. 대뇌에 관여해. 그런데 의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야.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봐. 거기 보면 신 거 보면 침이 난다 그랬잖아. 신 거에 뭐가 있는지 세환이 5, 4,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이 신나?
먹어봤어. 레몬.
레몬.
아, 오케이.
4, 위산? 먹어보진 않았지. 시연이 5, 4, 3,
귤.
식초.
식초. 여진이 귤.
귤.
송은이
자몽.
자몽.
사랑의 혀.
사랑은 신아. <laughs> 네네. 그러니까 신걸 봐봐. 신걸 보기만 해도 어떻게 돼? 침이 고인단 말이야. 그런데 이거는 내가 벌써 레몬이 시다는 걸 뭐야? 학습을 통해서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내 의지대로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 대뇌는 관여하지만 내 의지대로 안 된다. 오케이. 요게 무슨 조건이야? 무슨 반사야? 조건 반사야. 그 다음 무조건 반사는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뭐야? 중간뇌 반사, 동공 반사, 연수 반사, 침 눈물로 나오는 거, 척수 반사, 뜨거운 거 맞았을 때 무릎 반사 이런 거야. 그런데 거기 봅시다. 연수 반사에 침 눈물 있지.
네.
그 위에 보면 신 것 보면 침 있지. 그 둘의 차이점은 뭐야?
대뇌.
이것 좀 꺼주세요.
네네. 좀 이따. 둘 다 침인데?
선천 후천.
선천 후천?
대뇌 관여.
대뇌 관여.
맞죠.
예.
맞긴 하죠.
맞죠.
그것도 맞긴 하지.
맞긴 하죠.
너무하다.
성훈이?
학습의 유무.
학습의 유무.
맞죠.
그것도 맞지.
맞죠.
네네. 자, 거기 보십니다. 뭐냐면은 연수반사의 침은 뭐냐면 음식을 내가 먹었을 때 침이 나온 거야. 대뇌 관계없이 그냥. 그런데 그 위에 있는 시꺼먼 침은 뭐야? 음식을 먹지 않아도 나온다는 그 차이야. 그 침이. 네. 그 차이점 알아두시고. 그 다음 3번 반응 경로 인해 교재를 뒤집습니다. 교재를 뒤집어. 교재를 뒤집고 연습장에 이제 저 그림을 따라오십니다. 똑같이 그려야 돼. 그리십니다. 잘 따라오시고 크기 잘 가늠하시고 따라오십니다. 너무 크게 또는 너무 작게 그리지 마시고. 위에 그린 게 이게 뇌입니다. 뇌. 아래쪽이 척수야. 따라서 그리십니다. 따라서 그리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손을 그릴게. 조금 확대시켜놨지? 손입니다, 손. 여기까지 그리신다. 그 다음 이제 해보자고. 연필 놓습니다. 덜 그려도 돼. 좀 이따 또 그립니다. 눈을 감고 손가락을 내밀어. 제 볼을 만져봅니다. 어떤 느낌이 들어?
좋아요.
아, 이게 까끌까끌하다고 체크. <laughs> 이 부드러운 얼굴을. 그 다음 뇌에서 명령을 어떤 명령을 내리니?
먼저요.
어?
아무런 명령 안 내리고.
아무런 명령 안 내렸어. 보통은 이 투리에 볼을 만지고 어떤 명령을 내려?
네.
손.
찔러요.
찔러라. 보통 손을 떼라 이런 명령을 내린단 말이야. 그 명령의 어떤 경로를 보자고. 제일 처음 누가? 건호가 투리 볼을 만졌잖아. 맞나?
네.
얘들이 어디로 가?
척수.
예, 척수를 통해서 어디로?
네.
뇌로 갑니다. 뇌로 가는데 어디에서 교차된다 그랬어? 연수에서 교차되니까 반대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가서 뇌를 거쳐서 뇌에서 어떤 명령? 손을 떼라고 명령을 내리잖아. 그 명령을 누구한테로? 다시 손으로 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디에서 교차해? 연수에서 교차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손을 통해서 다시 명령이 이렇게 전달된다. 되나? 그려봐. 여기서부터 그리십니다. 그림을 잘 따라서 그리셔야 된다.
대충 그려. 지금은 나중에 필기할 때 더 잘 그리시고. 연필 놓습니다. 덜 그려도 돼. 제일 늦게 연필 놓는 팀이 체크고. <laughs> 왜 소리를 그렇게 냈어? 봐드렸습니다. 이번에 눈 감고 투리 볼을 만져봐. 아니 반사가 일어나는데 반사가 안 일어나네. 이런 무딘 놈을 만들어. 다시 한번 깨문다고 생각해. 아, 이거 봐야 되겠구나. <laughs> 벌써 반사가 일어나네. <laughs> 이거 깨물면 어떻게 돼야 돼?
아파요.
빨리 손을 떼야지. 계속 이거 가지고 있는 놈이 어딨어. 상당히 무딘 놈이야, 제가 봤을 때.
냄새 맡아봐.
깨물면 어떻게 돼?
아파요.
한번 해볼게, 민영이한테. 손 내밀어 봐라. 자, 반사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더 내밀어! 쫄지 말고. 벌써 반사가 일어났어. 깨물기 전에도 반사가 일어났네. 손을 확 뗀단 말이야.
혀가 나왔어. 혀가 나왔어.
네네. 반사는 어떤 경로인지 보자고. 자, 민영이 걸로 해야 돼. 반사는 지금 이 끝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반응 일어나면 어떻게 돼? 손이 다 깨물린다. 손가락 잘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바로 요렇게 내려온다고. 바로 내려와서 반응이 먼저 일어나게끔 돼. 그려봐. 그리고 좀 이따 경로를 그려보겠습니다. 아, 성범이가 빨리 뺐었어야 되는데 참았구나. 체크 당할까봐. <laughs> 자, 손 내리시고 덜 해도 돼. 자, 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뉴런을 내가 A라고 가져가 볼게. 얘를 B, 올라가는 놈 C, 뇌에 있는 놈 D, 내려오는 놈 E. 얘를 F라고 이제 가져갑니다. 자, 그럼 이제 뉴런의 종류를 배웠으니까 하나씩 살펴보자고. A가 무슨 뉴런이야? 감각 뉴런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신다 이제. B 팀끼리 상의하시고 자기 혼자 생각하면 틀려요.
아, 뭐라고?
쉬운 것도 틀린다. 그노 얘 연합 뉴런이지. 왜냐면 뇌와 척수가 중추신경계 아니야. 그 뇌와 척수 안에 있는 건 다 뭐야? 연합 뉴런이야. 네. 아주 좋은 하품했고. 2번은 연합 뉴런이야. B는 연합 뉴런. C는 감각 뉴런에서 대대로 올라가는 똑같은 감각 뉴런입니다. 얘는. 그럼 D는 무슨 뉴런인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우진이 5, 4, 3, 2, 예, 연합 뉴런이지.
연합뉴런.
아, 방해를 다 이겨내네. 극복했습니다. 뇌 안에 있습니다. 연합 뉴런이고 다시 운동 뉴런으로 내려가는 얘도 운동 뉴런 내려가는 놈. 그 다음 이제 손을 움직여야 되니까 얘도 뭐야? 운동 뉴런.
운동뉴런.
그런데 우리 몸에 보면 척수 쪽에서 뭐야? 중심을 향해서 들어가지.
네.
구심성이야, 원심성이야?
95.
구심성 아니야? 구심성 뉴런은 등 쪽으로 들어갑니다. 등 쪽. 그래서 얘들은 등 쪽으로 들어가서 등 뒤쪽에 있다고 해서
아니, 후근.
후근.
후근이라 그래요. 후근. 나오는 거는 배 쪽이지.
배야.
뭐라 그래?
전근.
정근.
전근이라 그럽니다. 전근. 오케이. 그러면 A와 F 다섯 글자.
후근은 체성신경.
아, 3번 팀.
어휴.
이게 체성신경계야. 체성신경계. 왜냐하면 내 의지에 대뇌 지배를 받는단 말이야. 그리고 몇 개의 뉴런이야?
한 개.
한 개 뉴런으로 돼 있는 체성신경계를 나타낸 겁니다. 요놈은. 그래서 살펴보자고. 살펴보자고. 뭘 살펴봐야 되는지. 경로를 살펴보자고. 이제 첫 번째 의식적인 반응이야. 아까 건호가 쌤 눈 감고 손가락 이 볼을 터치했을 때야. 그러면 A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C.
B로 올라갈 거 아니야. 어디로?
D.
D로 가서 이제 내려오니까
E.
E.
E, 그 다음 뭐야? F 이렇게 되잖아. 오케이? 근데 이제 반사는 두 번째 뭐 뜨거운 거 만졌을 때야. A에서 바로 뭐야?
B.
B로 온단 말이야. B로 와서 어디로?
F.
바로 F야. 그런데 뜨거운 거 만졌을 때 A에서 B로 와서 F로 나오지. 그럼 내가 뜨거운 걸 못 느끼나?
네. 아니요.
아니요.
뜨거운 거 느끼는 거 아니야. 뜨거운 거 느끼는데 왜 A, B, F야?
따로 따로 가요.
생각은 나죠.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와요.
아, 무슨 말인지 맞긴 맞는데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돼.
그 반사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B 쪽으로 내려가고 전달은 계속 이쪽으로 진행돼요.
어? 아, 좋네. 무슨 말이냐면 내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먼저 반응이
인정.
네.
일어나. 그러니까 빨리 반응이 A에서 B로 갔다가 바로 F로 일어나고 자극은 계속 어디로도 가?
네. C.
대뇌로도 가야 된다고. 그래야 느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먼저 반응이 일어나고 자극은 대뇌로 반응 후에 가는 거야. 그래서 정리해보면 반응 후에 자극은 반응 후에 어디로?
대뇌로.
대뇌로 전달은 됩니다. 전달이 안 되는 게 아니야. 전달이 돼야지만 내가 뜨겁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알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그림을 어디까지 그렸어? 이름을 안 적었지? 이름부터 적어라. 뉴런만 적습니다. 무슨 뉴런인지. 그림은 그려져 있고 자기가 그리는 그 뉴런이 무슨 뉴런인지 이름을 적어. 연습장에. 익히시고 동아야 왼손 올리시고 뉴런 이름을 좀 익히시고.
자, 연필 놓습니다. 덜 그려도 돼. 제일 늦게 또 연필 놓는 사람 체크고. 자, 이번에 제가 그린 게 뭔지 물어보겠습니다. 동아. 어? 다리. 예, 좋아. 은민이?
무릎.
예, 무릎을 그린 거야. 톡 튀어나온 부분이야. 따라서 그리는데 여기 잘 봐. 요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고 먼저. 지금 요렇게 그린 거 있지? 여기에 선생님이 뼈대를 그린 거야. 뼈대. 여기 뼈입니다. 뼈. 여러분도 그리십니다. 지금. 다리에 연결된, 무릎에 연결된 뼈대를 그리시고 잘 따라오고 있고, 그 다음 이제 뼈대 위에 그리신다. 여기 보시고 <clears throat> 뼈대 위에 이게 윗근육이야. 윗근육 그리시고 뼈대 위에 아래쪽에 여기 아랫근육입니다. 윗근육, 아랫근육 그려놓고 그 다음 이제 뉴런의 위치를 좀 알아야 돼. 연필 놓습니다. 이제 보고 이제 그릴 테니까. 윗근육에 연결된 뉴런을 보면은 윗근육에서 시작해서 척수 쪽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어떻게 되는지 두 갈래로 나눠지는 거야. 얘들은 하나, 둘 요렇게 나눠집니다. 나눠져서 한 놈은 바로 어디로 오냐면 윗근육으로 이렇게 되돌아온단 말이야. 이렇게. 오케이? 그런데 다른 한 놈은 하나의 뉴런을 더 거친 다음에 이렇게 아랫 근육으로 가는 거야. 그림을 그려보십니다. 연습장. 그림을 잘 그려야 돼. 그래야 나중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헷갈리게 그리지 마시고. 윗근육에서 척수로 가서 두 갈래로 나눠지는 것. 그 다음 한 갈래는 윗근육으로 되돌아가고 나머지 한 갈래는 아랫근육으로 간다는 그림을 그려 놓으시고 이제 연필 놓습니다. 조금 덜 그려도 되고, 예, 연필 놓으시고 좋은 하품하셨고 연필 놓으시고. 자, 그러면 얘를 내가 A라고 하고 요 놈을 B라고 할게. 요 놈을 C, 요 놈을 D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팀끼리 상의하시고 A가 무슨 뉴런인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배웠기 때문에 틀림 체크고. 영훈이?
감각.
좋습니다. A는 감각 뉴런이야. B가 무슨 뉴런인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B. 동형이?
연합.
예, 척수 안에 있으니까 연합 뉴런이고.
C가 무슨 뉴런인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동아? 예, 운동 되돌아오잖아. D도 뭐야? 운동. 그러니까 C와 D는 다 뭐야? 운동 뉴런으로 되어 있다는 거. 됐지? 그럼 여기 잠깐 보십니다. 내가 무릎 반사를 시켜볼게. 이렇게 탁 치는 거야. 그러면 아랫다리가 어떻게 해? 위로 올라가잖아. 그러면 윗근육은 어떻게 되냐면 수축이 되는 거야. 반대로 아랫근육은 이완이 되는 거야. 그런데 요 수축의 의미를 좀 알아야 돼. 수축의 의미. 상당히 중요한 말인데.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배울 거야. 활동 전위에.